<laughs> 이 친구는 안녕 송투뷰, 편집 좀 잘해줘. 여기 적어놨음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왁스 오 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최근 엔공구에서 판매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가지고 왔고요. 맨 첫 번째로 보면은 우리 더클래스 bullet edition인데, 지금 갖고 온 거는 그래핀인데 bullet은 총 세 개의 bullet이 있어요. 그래서 얼마 전에 나온 bullet 타이거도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판매가 잘 되는 이유를 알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고요. 두 번째는 루미너스의 엘엠 삼백 밀리리터 그래핀 스프레이. 이 제품도 그래핀입니다. 높은 가격대인데도 불구하고 판매량의 이 등에 앉아있는 친구고요. 세 번째 친구는 우리 소낙스의 브샤디라고 불리는 브릴리언트 샤인 디테일러. 이 친구는 퍼포먼스 측에서 좀 가성비 있는 물왁스로 옛날부터 많이 사랑을 많이 받았던 친구고, 케미컬 가이의 브이 세븐이라는 물왁스와 같이 섞어가지고 소치리로도 많이 사용되는 친구죠. 그리고 한번 사면은 양이 좀 많아요, 얘는. 그래서 가성비도 좀 좋은 왁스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친구는 우리 브라질에서 직접 재배한 카나우바로 만들었다는 우리 보닉스의 네이티브 왁스. 이 왁스도 검은색 차량과 흰색 차량 구분 없이 카나우바 기반으로 된 왁스고요. 사 위로 차지를 했네요. 그리고 마지막 이 친구도 그래핀이에요. 그래핀 왁스 중에 가장 저렴합니다. 작업성, 그 다음에 준수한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합니다. 일 년 동안 top five 안에 들었던 일, 이, 삼, 사, 오 등 제품입니다. 우리 물을 갖고 왔으면은 단단한 것도 갖고 와야겠죠? 고체 왁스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송투뷰 편집 좀 잘해줘. <laughs> 안녕.